여러분 안녕하세요. 두리서입니다. 참으로 오래간만에 <laughs> 제가 또 법원에를 왔습니다. 어, 오늘은 왜 왔냐 그러면 입찰하러 온 것은 아니고 앞전에 낙찰받은 물건 소유권 이전하러 왔습니다. 어, 언제 소유권 이전해라고 고지서가 오나 하고 오매불망 기다렸는데 며칠 전에 어, 주말에 제가 등기 금요일날 받았고요. 그래서 아침 월요일날 되자마자 빨리 돈을 납부하고 싶어서 제가 마음 급히 아침 일찍 달려왔습니다. 왜 그랬냐 그러면 어 제가 낙찰받으니까 바로 어 몇십만 원 차이 안 나게 낙찰 입찰하신 이등분이 차순위 매수 신고를 했거든요. 근데 제가 그분한테 제가 낙찰받은 물건을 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어 제가 아침 일찍 들뜬 마음으로 소유권 이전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이곳에 왔습니다. 그래서 접수하기 전에 또 여러분들께 <laughs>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 영상을 켰고요. 지금 어, 한 1시간 정도 왔다 갔다 하면서 소유권 이전 준비 서류는 끝났고요. 이제 마지막 접수하기만 되는, 되면 되는데 접수하고 나면 또 <laughs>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접수하러 갔다가 다시 밖으로 나와서 여러분께 이 영상을 지금 촬영합니다. 여기 보면 지금 부동산 소유권 이전 등기 촉탁 신청서라고 보이시죠? 밑에 내리면 또 사건 번호가 보이니까 제가 이제 이 서류를 준비해서 갖고 간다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지금 여러분들께 준비한 거고요. 사실 소유권 이전 준비할 때 여러분 이만큼의 서류가 필요하거든요. 근데 알면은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떤 방법만 잘 알면 여러분들도 시도해 보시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음, 어, 소유권 이전하고 나서 여러분 저는 어, 여기에 맛있는 냉면을 먹으러 갈 거예요. 오늘 날씨가 어, 여름 날씨라서 가서 냉면을 먹으면은 <laughs> 맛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어, 모처럼 이렇게 여러분께 인사를 드릴 수 있어서 어, 감사합니다. 어, 저는 요즘에 전국구로 막 여기저기 돌아다니느라고 엄청 바빠서 집에 있는 시간이 거의 없어요. 근데 왜 이리 바쁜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지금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어, 최대한 열심히 성심성의껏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알차게 잘 보내고 있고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정신 만나게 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두리서였습니다.